예, 여기는 지금 한라산입니다. 예, 성판악을 출발해서 지금 그 속밭 대피소를 향하고 있습니다. 한라산 이름답게 그 완전히 그 겨울 느낌이 그냥 확실하게 이렇게 느껴집니다. 자, 이제 속밭 대피소입니다, 여기가. 자, 이제 진달래 그 대피소에 다 왔습니다. 왔고, 이제 그 한라산 정상이 이제 가시권에 들어왔습니다. 자, 저기 하얀 모자를 쓰고 있는 곳이 정상이죠. 자, 여기서 식사를 좀 하고, 그리고 정상으로 가겠습니다.
야, 이거 다 비니 자국 난 거 봐.
이제 저 정상 백록담까지 약 1km 정도 이렇게 남았습니다. 자, 이제 백록담에서 관음사 쪽인가 그쪽으로 이제 하산을 이제 시작해서 하고 했습니다. 이쪽에 산구배가 멋지네요. 제주 쪽하고 서귀포 쪽하고 좀 분위기가 다르네요. 서귀포 쪽은 구름이 잔뜩 껴 있는데 제주 쪽은 좀 깨끗합니다. 여기가 개인적으로 이 설악 지금 이 지점이 한라산에서 가장 경치가 멋이 있는 곳입니다. 물론 이거 호불호가 있는 거지만은 저는 한라산 오면 이곳을 꼭 이렇게 빠뜨리지 않고 이쪽으로 지나고 있습니다. 이 용진각 대피소, 뭐 현재는 없지만은 여기서 바라보는 그 풍광은 정말 멋집니다. 자, 여기가 그 앞 전방에 보이는 그 대피소가 삼각봉 대피소입니다. 삼각봉이 여기서 하면 한 대 좀 가서 제가 싹 턴을 하겠습니다. 빼죽한 피라미드 같이 생긴 것이 있습니다. 여기가 방금 얘기했던 삼각봉, 이거 좀 더 조망이 좋으네요. 자, 여기서는 그 제주시가 보입니다. 자, 이제 산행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여기 앞에 이제 보이는데 관음사지구 이제 도착했고요. 아침에 그 성판악에서 출발해서 그 백록담 한라산 넘어서 이 관음사 지구로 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굉장히 포근한 축에 들었습니다. 뭐 정상의 바람은 좀 거칠었지만 아주 산행하기는 좋은 그런 하루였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이제 산행을 마치겠습니다.